안녕하세요. 목포 아라수산입니다. 10월 20일 물때는 12물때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특대 중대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18kg 내외로 나옵니다. 한 상자에 38마리 내외로 들어있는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특대 중대먹갈치입니다. 마리당 3지반에서 4지 내외 사이즈로 나옵니다. 평균 3지반 이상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물이라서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저희한테서든 다른 곳에서든 구매를 하실 때 키로수랑 마리수 확인해보세요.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특대 중대먹갈치 한 상자에 30만원입니다. 반상자에 15만 5천원입니다. 목포 먹갈치는 배가 부드러운 편이라 얼음에 눌리거나 흔들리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해주시고 주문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